국민 여러분, 비상계엄에 책임이 있는 정당 국민의힘은 이번 대통령 선거에 후보를 낼 자격이 없는 정당입니다. 국민 모두가 아마 동의할 사항일 겁니다. 그럼에도 윤석열 탄핵에 반대하고 전광훈 목사의 자유통일당 대표를 지냈으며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져있던 분을 후보로 내세웠으니 이것은 기본적으로 국민에 대한 예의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원내 189석의 부패 골리앗 이재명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뿐입니다. 압도적으로 새로운 다윗이 나서야 합니다. 계엄 세력도 포퓰리즘 세력도 모두 밀어내야 합니다. 이제 더 이상 김문수 후보를 선택할 그 어떤 명분도 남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는 국민 여러분께서 대한민국을 위한 결단을 내려주십시오. 이준석입니까? 이재명입니까? 이준석이 만들 나라와 이재명이 망칠 나라의 차이는 분명합니다. 대한민국을 중국보다 기술 경쟁력 있는 혁신국가로 거듭나게 할 것인가? 중국과 대만 사이에서 시에시에만 하다가 국제사회에서 완전히 고립되는 나라로 전락할 것인가? 바로 그 차이입니다. 보수와 진보를 가리지 않고 최고로 실력 있는 사람들이 모여 토론하고 타협하는 정치로 갈 것인가? 서초동, 광화문, 시청, 여의도로 갈려서 전쟁 같은 대결을 반복하는 국가로 갈 것인지 바로 그 차이입니다. 대통령을 두려워하는 나라가 아니라 대통령과 언제든지 토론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. 총통이 아니라 국민의 시대를 만들겠습니다. 그게 바로 이준석 정부입니다.